둘이 걷기, 둘이 워킹.
공항 안 나와요? 아, 브라질 춥네요, 추워.
현수는 다른 선수는 모르지? 다 아나?
몇 명 알고.
몇 명 알고. 그러니까 자 이제 또 왔으니까 현수 왔으니까 17명 아직도 한 명 더 와야 되네. 아, 참 힘들다. 자, 현수 왔으니까 동진이 수고했어. 자, 동진이한테 박수 한번 쳐주고. 금방 고생했어, 동진이. 자, 주장은 현수가 주장을 하고, 자, 박수 한번 쳐주고. 자, 부주장은 영우가 맡아서 하고, 알았어? 예. 그래서 팀을 각의 역할을 니네들이 코칭 스태프과 선수들 전체 아우르면서 이제부터는 진짜 하나가 돼야 돼, 하나가.
아무래도 책임감과 동시에 부담감이 솔직히 조금 있지만 그래도 모든 선수가 리더다운 그런 모습을 보여준다면 제가 그 부담감도 좀 줄 것 같고,
근데 눈빛만 봐도 서로가 뭘 할 것인지 느껴야 된다는 거야. 이제 열흘밖에 안 남았다고. 그 시간 안에 하려면 시간 또 짧지만은 할 수 있다고 나는 믿고 있거든. 그런 게 잘 준비하자는 거지. 무슨 알겠지?
저희한테 정말 필요한 거는 지금 미팅과 대화라고 생각을 해요. 주어진 시간도 얼마 없고 그렇기 때문에 미팅을 통해서 그런 부분을 많이 이끌어내야 될 것 같아요. 또 와일드카드로서 해야 되는 임무가 있기 때문에 저부터 솔선수범이 돼서 팀을 잘 이끌어 나가겠습니다.